에싸소파, 아르노엘, 페더브리즈, 조야를 비교 분석합니다. 2. 4분의 3인용 소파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각 모델의 특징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조약돌 디자인의 아르노엘 패브릭 소파. 지금 바로 50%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2인용 또는 3인용으로 공간에 맞춰 선택하고 에싸소파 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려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4위입니다. K1 소파는 거실, 침실 어디든 잘 어울리는 실용적인 2인용 소파입니다. 접이식, 1인용, 다인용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12만 9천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페더브리즈 시그니처 데이베드 소파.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 플러피 벨벳 소재와 세련된 블랙 컬러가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1인부터 3인까지 리클라이너 기능으로 편안함까지 더했답니다. 공간 활용도 최고. 2위입니다. 부드러운 아이보리, 사랑스러운 핑크, 싱그러운 딥그린 컬러의 3인용 소파와 쿠션 세트. 아쿠아텍스 패브릭으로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기후, 부드러운 촉감과 세련된 디자인의 마루이 브리즈 소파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인용 소파와 쿠션 세트가 놀라운 가격에 넉넉한 공간과 편안함을 선사하며 믹스 아이보리 컬러가 당신의 공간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